안녕하세요, 춘컴TV입니다. 이번 시간에 수리해볼 녀석은 요 녀석인데요. <clears throat> 인터넷을 하게 되면 연결이 비공개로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 요런 메시지가 뜨면서 인터넷이 안 돼요. 요거는 이제 참고자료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실질적으로 저는 이제 해결을 했어요. 해결을 해서 다 해놨는데, 인터넷 오시면 이렇게 인증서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registry 편집을 하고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다 해봤습니다. registry 편집을 해보고요. 멀쩡한 인증서를 다른 PC에서 빼서 집어넣어보고요. 다운로드 받아서 넣어보고 다 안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제가 너무 고생을 했습니다. 한 4시간 정도 고생을 했는데 제대로 된 정보 하나 알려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요거는 이제 다 보여드렸으니까 끄고, 요 문제죠. 요 문제가 발생이 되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크롬도 안 깔리고요. 사이트를 들어갈 수가 없고요. 엣지, 요건 이제 윈도우 7인데 엣지도 깔리지가 않습니다. 뭐 인터넷을 할 수가 없으니까 뭐 할 수가 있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해결을 하고 크롬도 깔고 엣지도 깔고 다 해결을 해놨습니다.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윈도우 7이 이제 단종이 된 지가 한 2년 정도 됐죠. 2년 정도 됐기 때문에 재작년 8월에 단종이 됐어요. 그러면서 요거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PC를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이 업데이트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업데이트 확인을 누르게 되면 업데이트가 이렇게 오류가 떠요. 그렇기 때문에 보안 인증서도 설치가 되지 않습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11도 설치가 안 되고요. 요게 안 되면 이제 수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데, 수동으로 하는 거는 이제 인터넷 익스플로러 11을 설치하다 보면 패치 파일이 두 개가 나와요. 32비트면 32비트, 64비트면 64비트 이렇게 나오는데, 두 개를 설치하게 되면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11을 설치할 수가 있고요. 엣지 뭐 이런 건 다 설치가 안 됩니다. 크롬은 다운로드 받아 놓으신 거, 다른 PC에서 다운로드 받아 놓으신 거로 설치가 가능은 해요. 하지만 아까 같은 뭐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아까 같은 문제가 연결이 비공개로 뭐 이런 메시지죠. 간단하게 해결을 해드리자고 하면은요, 요 파일 설치만 하나만 하면 돼요. 요게 뭐냐면요, 이름 바꾸기에서 이름을 제가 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아무데나 들어가서 이거를 붙여넣기 한번 해보고 엔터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시죠? 확대를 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건데 이렇게 첫 번째로 나와요. 요 이름이 요거거든요. 다운로드 링크 걸려 있는 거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사 홈페이지로 오는데, 보안 업데이트 이렇게 돼 있죠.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여기 다운로드 잘 되고 있죠. 이쪽에 업데이트 실행해 주면 됩니다. 요것만 해주면 저 같은 경우 이미 해결을 했기 때문에 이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는데, 여러분들 요거 설치를 하시게 되시면 말끔히 인터넷 잘 될 거예요. 요거 이제 뭐 제가 봤을 땐 요거 에러 이제 찾으시려고 많이 고생을 하셨을 것 같은데, 깔끔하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영상 참고하셔갖고 윈도우 7에서 인터넷 아주 10처럼 원활하게 쓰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참고하셔갖고 수리하셨으면 좋겠네요. 고급 정보예요, 이거는. 왜냐면 이게 다 뭐 허위 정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간략하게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나온 업데이트 파일로다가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